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운이 좋아질 때 전조 증상 및 특성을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변인들에게 얼굴 혈색이 좋아진다는 얘기를 자주 듣는 경우가 있죠. 특히 얼굴 전체에 광채가 난다고 하면 대박 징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정신이 맑아집니다. 따라서 전에도 언급했듯이 대부분 사람들이 일이 뜻대로 잘 안되고 잘 안 풀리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술에 의존하는 경향이 보이는데요. 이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한두 번은 괜찮은데 영업, 술 접대, 보통 이제 술상무라고 칭하는데 술하고 좋은 기운과 대운은 상극 관계입니다. 세 번째, 뜻하지 않게 갑자기 연락 안 하고 지낸 사람이 연락이 와서 어떤 현금 투자 제안 말고요, 나의 능력을 스카우트하여 제안하면 좋은 조건으로 협업하거나 좋은 직장에 취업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본인 또한 이천십이 년 미국 호텔협회죠. 전통 있는 미국 호텔협회 알라에서 한국 지사장으로부터 평소에 통하고 지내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연락이 와서 스카우트 제안을 받았고 바로 저는 흔쾌히 승낙을 했고 바로 투입되어 이천십삼 년 시월 그랜드 오픈을 위하여 미국 체인 호텔 오백 개 객실을 준비하기 위하여 총괄 팀장으로 근무를 하였는데 이 회장님 투자로 그랜드 오픈 준비부터 운영까지 큰 사업을 총괄하는 매우 좋은 경험과 그때 얻은 경력은 지금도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미 기존에 구축된 기업에 취업 후 근무하는 것과는 매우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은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배우고 얻는 경험과 경력이 몇 배 이상으로 강력합니다. 네 번째, 추진하던 일들이 막히고 안 풀렸던 일들이 귀인, 친구, 동료, 윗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아 하나씩 풀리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다섯 번째, 선몽 또는 예지몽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로 인하여 미리 좋은 소식을 보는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간단히 살펴보면 나에게 이로움을 주셨던 조상에게 돈이나 물건을 받는 꿈은 재물운의 길몽입니다. 저 또한 저희 친할머니께서 꿈에 자주 나타나시지는 않는데 가끔씩 나타나서 이런 형상을 보여주시면 굉장히 일진이 좋고 고민하던 일이 딱 풀리는 신기한 현상을 자주 겪었던 기억이 납니다. 다음으로 똥꿈 중에서도 다 좋은 꿈이 아닙니다. 돼지 꿈도 마찬가지고요. 똥통에 빠져서 똥을 뒤집어 쓰거나 산더미처럼 큰 똥더미를 보면 그 크기, 규모만큼 길합니다. 그래서 재물을 성취하는 꿈입니다. 돈에 깔리거나 다른 사람에게 돈 보따리를 받는 꿈 등 이런 것들은 재물운의 좋은 꿈이죠. 돼지 꿈 중에서도 돼지가 울타리를 벗어나 도망가는 꿈은 흉몽입니다. 돼지가 나타나서 내 앞을 가로막는 꿈이나 돼지가 나한테 달려들어 나한테 뭐 상처를 주는 게 아니라요. 나한테 안기는 꿈, 이런 것 등은 큰 재물을 얻는 꿈이죠. 제가 재물운이 한창 좋을 때 자주 꾸던 꿈인데 물고기를 잡거나, 그것도 큰 물고기죠. 또는 물고기 떼가 몰려오는데 그거를 그물로 많이 낚고, 또는 낚시로 월척을, 바다 낚시를 해서 월척을 낚는 꿈, 이런 것 등은 매우 길합니다. 왜냐하면 물고기도 재물을 상징하므로 재물 성취의 길한 꿈이죠. 한창일 때는 재물운이 제가 좋고 한창일 때는 이런 꿈을 자주 꾸었습니다. 자신의 집이 불에 활활 탄, 타는 꿈, 꿈은 재물운이 상승하고 집안이 번성할 징조인데 불은 잘 타지 않고 연기만 나면 흉몽이 됩니다. 그 외에 금꿈, 피를 흘리는 꿈 등등 이런 예지몽, 선몽은 재물운의 좋은 징조들을 미리 예고합니다. 꿈들이 뭐 이렇게 작용하는데 어떤 분들은 뭐 반대로 작용한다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반대로 작용하는 꿈은 없습니다. 거의. 제가 이제 흉몽 중에서는 제가 싫어하는 사람들 있죠. 제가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저는 꿈이 반대로 나타나지 않더라고요. 칼라 꿈을 아주 영화 보듯이 선명하게 한창일 때는 자주 꿨던 기억도 납니다. 다섯 번째, 갑자기 언제부터인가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죠. 그런데 이때 조심해야 될 게 마구니에 씌어서 자신감이 붙고 이럴 때는 좋은 징조라기보다는 흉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맹신은 안 됩니다. 주변에서 이런 작용으로 막 긍정적인 에너지가 뿜뿜 나면서 제 후배인데요. 돈 투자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사업에 동업을 했다가 아파트하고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오천 평 이상의 좋은 땅을 다 날려버린 겁니다. 그것도 이천십오 년경이죠. 싹 다 날리고 고향을 떠난 후배도 있습니다. 그 동생은 항상 그렇게 과욕을 부렸어요. 그리고 떠들고 다녔어요. 그 재산 팔으면 한 백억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그 백억으로 자기는 천억을 만, 만들겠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술자리에서도 그렇게 했는데, 너무 좀 이렇게 주변에서 제 친구들하고도 경험이 많은 이런 사업 쪽에 있는 친구들이 보면 위험하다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결국 그 과욕이 패망을 유발시켜 버리고 말더라고요. 센 거지가 돼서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또 희한한 게요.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그 땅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부동산 재산을 팔아서 사업을 해서 잘 된 사람이 있으면 한번 저한테 댓글 좀 한번 달아주십시오. 저는 보질 못했습니다. 예. 희한하죠. 예, 뭐 재벌들이 이렇게 이 세, 삼 세들한테 물려주는 그런 거 말고요. 주식, 지분 이런 거 말고 이 땅으로 받은 것들은요. 그거 팔아가지고 사업하면요. 십중 팔구 다 날려버립니다. 그거 참 조화스럽더라고요. 제 주변에서 진짜 많이 봤거든요. 예. 그래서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부동산은 팔아서 사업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목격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요. 그냥 물려받은 재산은 잘 지키면서 없다고 생각하고 본인 능력으로 뿌듯하잖아요, 일단. 예, 특히 신도시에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여러분. 저도 신도시가 고향인 사람인데. 아무튼 그렇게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살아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 못해요. 항상 과욕으로 사업 투자, 투기에 발을 들여놨다가 한순간에 재산을 잃어서 경매 붙여 날리는 경우는 어렵지 않게 주변에서 많이 봐왔습니다. 여기서 언급하는 긍정생각은 절대 단기적으로 그 환상에 빠진 긍정생각이 아닙니다. 경고망동하는 생각이 아니란 말이죠. 장기적으로 긍정생각이 일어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즉, 긍정생각과 마인드는 쉽지 않아요, 여러분. 일이 안 풀리는데 긍정생각이 떠오르기는커녕 항상 스트레스와 걱정으로 늘 얼굴이 어둡고 나도 모르게 인상이 찡그러져 있죠. 이런데 어떻게 여기서 좋은 기운 에너지를 끌어들일 수 있, 있지 않죠. 누구나 그거는 끌어들일 수 없습니다. 당연히 그 결과는 부정 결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게 그냥 플로우 흐름입니다. 아실 겁니다. 무슨 말인지. 그렇지만 나한테 좋은 방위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이미 여러 번 내 블로그에서도 컨텐츠에서 길한방위 조견표까지 제시했습니다. 그거 보시면 본명성 길한방위 다 나옵니다. 후천운은 상승시키는데 그것만큼 좋은 것은 아직 없다고 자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곱 번째, 이사 전까지는 무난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 이사 후 갑자기 집안이 초토화되는 그런 집안들을 여러 번 목격하셨죠. 여러분들도. 그것은 풍수지리 때문입니다. 풍수지리는 미신이 절대 아니죠. 지리학이면서 자연과학입니다. 이런 경우는 이사 전 살던 집은 얼떨결에 좋은 방이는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무난한 방이었는데 그곳에서 재물을 모아 더 좋은 아파트를 찾아서 간 것 뿐인데 갑자기 집안의 가장의 사업이 파산이 되거나 질병에 노출되어 가족들이 알아놓거나 잘못되고요. 다음에 자식이 막 속을 썩인다든지 이런 흉한 사건이 자주 발생하면 그것은 흉한 방위, 즉 오기, 해, 절명, 육살방위로 이사를 가서 벌어지는 현상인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자 부동산 재물복 터지는 공간에 가서 보면 최대한 쉽고 알차게 풍수지리를 제가 정리해 놓았거든요. 그것은 누구나 정독만 하면 알 수 있습니다. 이해하고요. 보통 사람들은 명리는 어느 정도 신뢰하면서 자연과학인 풍수지리를 잘 모르거나 관심을 끊어버리죠. 마치 가지에 펴있는 벚꽃은 예뻐하면서 나무의 몸통과 뿌리는 무시하는 것과 같은 비슷한 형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글을 보는 분들 중에 대부분은 사주명리를 잘 이해하고 있거나 또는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입니다. 때론 귀찮아도 기본적인 풍수지리는 어렵지 않으니까 제 블로그만 봐도요, 제 컨텐츠만 봐도 어렵지 않으니까 참조해서 생활하면 이익이 되면 됐지 손해볼 것은 전혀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덟 번째, 본인 또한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재기를 꿈꾸면서 시간 날 때마다 나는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라가 아니라 나는 꼭 성공한다라고 결과를 내버립니다. 이렇게 좋은 공기 마시면서 술 절대 마시지 말고요. 맑은 정신으로 복식호흡하면서 긍정 생각을 세뇌를 시키면요. 언제부턴가 서서히 좋은 기, 에너지가 흐르고요. 때가 되면 발복하여 나를 도와주는 귀인도 만나고 서로 상생하여 성공하고 재물도 따라지는 대운을 만나면 반드시 기회는 정확히 찾아온다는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일이 잘 안 풀리고 힘든데 백 퍼센트 긍정 생각을 갖는 것은 경험상 어렵습니다. 여러분들도 이해하실 겁니다. 단 가능한 걱정만 하고 고민하면서 술로 매사 풀려고 하는 사람치고 잘 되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때일수록 술 끊고 맑은 정신으로 자연의 흐름대로 흘러가면서 나한테 좋은 방이 일석이조 아닙니까? 예. 그런데 가서 명당을 찾아가서 사찰도 좋고 산도 좋으니까 등산 좋아하시면요. 그런 좋은 장소 가서 긍정생각, 의지로 좋은 얼굴에 혈색을 만들고요. 긍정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것이 알고 보면 가장 빠르고 인간이 할 수 있는 확실한 좋은 대운을 맞이하는 최선이라고 본인은 생각하고 오늘도 행동을 합니다. 이것을 저는 공유할 뿐입니다. 좋은 것이니까 여러분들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파이팅 진심으로 기원하면서요. 특히 요새 취업난 때문에 젊은이들 풀 죽은 생각만 하면 저도 가슴이 안 좋습니다. 마음이 아프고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제가 언급한 것처럼 우리 모두 파이팅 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